양띠분들 이번 2024년 11월 중순부터 예상치 못한 행운과 재물이 다가올 수 있는 시점입니다. 그동안 걱정하셨던 일들이 순조롭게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 양띠분들의 운세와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양띠분들에게 큰 변화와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달이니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영상을 보기 전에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을 적어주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함께 나누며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모두의 기도가 더해지면 소원이 실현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또한 총각명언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채널에 좋은 기운을 더해주세요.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양띠 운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 양띠에게는 긍정적인 변화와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재정적으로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대인관계와 직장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선택을 통해 성장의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11월 중순부터 양띠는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큰 투자보다는 현금을 비축하고 계획된 저축이나 예산을 지키는 것이 유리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재정을 꼼꼼히 관리하면 연말에 예상치 못한 지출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정 관리를 통해 여유 자금을 확보하면 내년 초 새로운 기회를 준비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투자나 자산 관리를 검토하고 예산을 최적화해 보세요. 양띠는 이번 시기에 신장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신장은 체내 수분 조절과 노폐물 배출을 담당하는 중요한 장기이기 때문에 피로가 누적되면 신장 기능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염분이 낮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며 이 시기에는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휴식과 체온 관리에 신경 쓰고 신장을 보호하는 음식들을 섭취하여 건강을 지켜보세요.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는 대인 관계에서 협력과 이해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직장 동료나 친구와 목표를 이루기 위해 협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에서는 팀워크를 바탕으로 성과를 낼 수 있으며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대화로 유대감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자세를 가지면 관계의 안정감을 얻을 수 있으며 작은 갈등도 쉽게 해결될 것입니다. 양띠에게 11월 중순부터 12월 초는 직장에서 평가를 받을 기회가 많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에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으며 주도적인 태도를 보일 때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동료들과의 협력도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시기이니 팀워크를 통해 성과를 높이는 데 집중해 보세요. 특히 직장 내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책임감 있는 업무 수행이 중요하며 이에 따라 보상이나 승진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제 양띠 여러분을 위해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의 중요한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시면 더욱 큰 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11월 14일 직장에서 성과를 올릴 수 있는 날입니다. 맡은 일에 집중하고 책임감 있게 진행하면 상사와 동료들에게 신뢰를 얻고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어려운 과제에 도전해 성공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날의 노력은 향후 직장 내에서의 입지를 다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1월 17일 재정적으로 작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기존의 저축을 재점검하고 필요 없는 지출을 줄이며 남는 자금을 효율적으로 관리해보세요. 작은 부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이를 활용해 소규모의 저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11월 21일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는 날입니다. 직장이나 개인적인 자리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열린 마음으로 관계를 쌓아보세요. 좋은 인연은 미래의 비즈니스나 개인적 도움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히 인연을 맺는 것이 좋습니다. 11월 24일 가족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는 시간을 보내며 소소한 일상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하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이날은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친밀하게 만들기 위한 좋은 기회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세요. 11월 27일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 없는 지출을 줄이는 데 좋은 날입니다. 연말을 대비해 저축 계획을 다시 세우고 지출 계획을 정리해보세요. 장기적인 재정 안정성을 높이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날입니다. 12월 1일 새로운 업무 기회가 다가올 수 있는 날입니다. 직장 내에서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해보세요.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12월 3일 오래된 친구와의 만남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소원했던 친구와 다시 교류하며 서로에게 격려가 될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12월 5일 재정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날입니다. 예산을 점검하고 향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재정 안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면에 조심해야 할 날들도 있습니다. 이 날들에는 중요한 결정을 피하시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11월 15일 재정적인 결정을 피해야 하는 날입니다. 충동적인 소비나 투자 결정은 손실을 불러올 수 있으니 지출에 대해 신중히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11월 19일 직장에서 의견 차이가 발생하기 쉬운 날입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을 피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11월 22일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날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운 날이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스로의 체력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1월 25일 친구나 동료와의 대화에서 오해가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이날은 신중한 태도로 대화에 임하고 갈등이 생길 가능성을 줄이도록 노력하세요.
11월 28일 금전적인 판단에 주의가 필요한 날입니다. 투자나 큰 지출을 계획하기보다는 현재 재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11월 30일 직장에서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회의나 대화에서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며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12월 2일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의견 충돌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이 날은 차분하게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갈등을 피하는 대화 방식이 중요합니다. 12월 4일 건강관리에 집중해야 하는 날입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필요하며 무리한 활동보다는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1955년생 을미생분들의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1955년생 양띠는 11월 중순부터 재정적인 안정이 두드러지며 자산의 관리가 중요한 시기로 접어듭니다. 큰 변화보다는 현 자산을 지키는 것이 유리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연말에는 가족 간 지출이나 예기치 못한 금전적 요청이 있을 수 있으니 대비책을 마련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안정적인 자산 운용과 함께 자녀나 가족의 경제적 조언 역할을 하게 될 수 있으며 자녀들이 재정적인 조언을 요청할 때 실용적인 경험을 나눠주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건강운입니다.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는 관절과 뼈 건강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날씨가 차가워지면서 관절이 굳거나 뻣뻣해질 수 있으며 과거 관절 통증이나 불편을 느꼈던 경험이 다시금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매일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로 유연성을 유지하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 과도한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계운입니다. 가족과의 유대가 깊어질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의 시간을 통해 세대 간 이해가 높아지며 따뜻한 가정 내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말을 맞아 자녀들과의 대화 기회를 늘리면 가족 간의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이해를 넓힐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이웃이나 동창과의 교류에서도 좋은 소식을 듣거나 오랜 친구와의 우정을 재확인하게 될 기회가 있으니 사람들과의 소통의 마음을 열어보세요. 직장운입니다. 은퇴 이후에도 사회적으로 활동 중이라면 봉사활동이나 취미 모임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인정을 받는 시기이므로 자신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나눌 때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모임에서 리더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도 있으며 이를 통해 좋은 평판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967년생 정미생분들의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이번 달에는 재정적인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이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연말 준비로 인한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나친 소비는 피하고 특히 큰 비용이 드는 항목을 신중히 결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부동산이나 장기 투자와 관련된 결정을 내려야 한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얻어 정확하게 파악하고 진지하게 접근하세요. 이 시기에는 재정 계획을 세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고 가족 구성원의 재정적 조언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입니다. 소화기와 관련된 문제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면 소화기가 약해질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식사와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볍게 소화되는 음식을 섭취하고 과식을 피하는 습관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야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여 소화 건강을 지키세요. 소화기가 편안해야 몸과 마음이 편안하니 음식 섭취를 조절하는 데 신경 써야 합니다. 관계운입니다. 직장 동료와의 관계가 좋은 역할을 하는 시기로 상호 이해와 협력에 중점을 둔다면 성공적인 업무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편안한 대화를 나누며 이해를 깊게 할 수 있는 시기이니 서로의 관심사에 대해 공감하고 경청하는 자세를 가져보세요. 친구나 직장 동료와의 소소한 모임에서도 유쾌한 소통을 통해 더 많은 교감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겨보세요. 직장운입니다. 현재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면 중요한 역할을 맡거나 프로젝트를 주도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표현하면서도 팀원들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성공에 기여할 것입니다. 책임감 있게 과제를 수행하고 업무에서 협력하는 자세를 보인다면 상사와 동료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더 큰 역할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 신중한 판단과 성실함으로 일에 임하세요. 다음으로 1979년생 기미생분들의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소소한 재정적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추가 수익을 위해 작은 투자나 저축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재정 안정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새로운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계획적인 접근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가정 내 자산 분배나 연말 지출을 미리 점검하여 재정적으로 여유로운 한 해를 마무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입니다. 혈압 관리에 신경 써야 할 시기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 혈압이 오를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체력이 약해질 수 있으니 꾸준한 운동과 체력 관리를 유지하세요. 혈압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짠 음식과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와 함께 정기적으로 산책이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하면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관계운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장 동료나 사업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상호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원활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작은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다져보세요. 직장운입니다. 이달에는 자신이 맡은 업무에 주도적으로 임하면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적극적인 태도와 책임감 있는 일 처리를 통해 상사와 동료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며 새로운 프로젝트나 도전적인 업무를 맡을 가능성도 큽니다. 주어진 역할에 충실하면서도 창의적인 접근을 시도해보세요. 이를 통해 팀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향후 더 큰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1991년생 신미생분들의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이지만 신중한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리한 소비나 충동적인 지출은 피하고 예산을 세워 계획적인 지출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연말을 대비해 저축 계획을 세우고 소규모의 부가적인 수입 기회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좋지만 필요할 때 필요한 곳에 잘 분배할 수 있는 계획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입니다. 체력 보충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최근 피로가 누적된 상태라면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영양을 통해 체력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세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상 속에서 지나치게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운입니다. 직장 내에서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협력할 때 팀 전체의 성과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교류가 활발해질 수 있으니 모임에 참석하거나 친구와 함께 활동하며 공감대를 넓혀보세요. 가족과도 화목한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소중함을 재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직장운입니다. 이 시기에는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프로젝트나 책임 있는 업무를 주도적으로 이끌며 팀 내에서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맡은 일에 책임감을 보이면 상사와 동료의 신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업무에 도전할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임하면 향후 승진이나 직무에서의 위치가 한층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말까지 팀원들과 협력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도록 노력하세요.
마지막으로 2003년 계미생분들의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의 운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재물운입니다. 학생이거나 사회초년생일 경우 자금 관리와 예산 책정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용돈이나 학비, 알바 수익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필요 이상의 소비를 줄이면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산 계획을 세우고 작은 저축을 통해 재정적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아르바이트 수입이 있다면 일정 부분을 저축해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를 갖춰보세요. 건강운입니다. 체내 면역력과 관련하여 감기 등으로 인한 가벼운 질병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환절기에 면역력이 낮아질 수 있으므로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 섭취와 충분한 휴식을 통해 면역력을 보강하세요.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과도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이 좋습니다. 관계운입니다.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소통의 기회가 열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학업이나 취미활동을 통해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배려하는 자세를 갖고 자신의 의견을 겸손하게 표현하면 좋은 인연을 맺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관계의 폭을 넓히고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학업운입니다. 학업에서는 목표를 명확히 세우고 노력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11월 중순부터 새로운 학습 목표를 정하고 공부에 매진하면 성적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작은 성과부터 하나씩 이루어가는 성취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까지 2024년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의 양띠분들의 운세를 연도별로 살펴보았습니다. 연도마다 조금씩 다른 운세가 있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게 참고해보세요. 양띠분들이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풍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동쪽 방향에 파란색 소품을 배치하세요. 동쪽은 나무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파란색은 성장과 소통의 에너지를 강화합니다. 이를 통해 창의력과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둘째, 현관 입구에 신선한 꽃이나 향을 배치하세요. 신선한 꽃은 활력을 불러오며 좋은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도록 도와줍니다. 셋째, 거실에는 큰 거울을 배치하세요. 거울은 에너지를 확대하는 역할을 하여 풍요로운 기운을 끌어들입니다. 넷째, 주방에는 밝은 조명을 유지하세요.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담당하는 공간으로 밝은 조명은 긍정적 기운을 높입니다. 이번 11월 중순부터 양띠분들은 풍수를 잘 활용하시면 재물운과 건강운 모두에서 좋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이 상승하고 건강이 좋아지면 삶의 여러 측면에서 눈에 띄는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렇게 11월 중순부터 12월 초 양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양띠분들께 큰 행운과 재물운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